안녕하세요. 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로드아일랜드에서 대학 진학, 아트, 리더십 프로그램이 장점인 Saint Mary Academy Bay View 학교에 대한 정보를 준비하였습니다. Saint Mary Academy Bay View는 유치원에서 십이 학년까지의 모든 학년을 커버하는 학교로 총 학생 수 육백 명 정도의 사립여학교입니다. 미국의 역사적인 대도심인 보스턴과 뉴욕을 이어주는 로드아일랜드에 위치하며 천팔백칠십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학교 교육의 가장 큰 목표는 모든 학생이 자신감을 갖고 독립적으로 당당한 여성이 되도록 교육시키는 것으로 많은 토론대회와 여성인권위원회 등에서 굵직한 성과들을 올리는 학교로 사회적으로 역량 있는 여성 지도자들을 배출하고 있는 명문학교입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블루리본 명예훈장을 받은 세인트메리 아카데미의 학교 수준은 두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우수합니다. 캠퍼스 시설로는 스포츠를 위한 새로 지은 체육관과 웰빙센터가 큰 호응을 보이고 있어 훌륭한 시설로도 유명세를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오십 년에 가까운 오랜 역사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선생님과 스태프들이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 학생들을 잘 케어해주는 학교입니다. 학교의 위치는 프로비던스 강을 기점으로 한 도심 중심에서 동남쪽에 자리하며 아름다운 만이 매력적인 곳으로 주변에는 공원, 골프클럽과 같은 시설들이 있어 커뮤니티의 안정감과 평화로움을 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인트 메리 아카데미 학교는 여성 리더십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명문대 진학을 위한 문과, 이과 전 영역에서 열네 과목의 에이피 코스도 갖추어 대학 진학 명문으로서의 필수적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미술, 공연예술 같은 순수 예술과 학생들의 사회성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리더십 프로그램을 필수적으로 수강해야 하여 학업과 추가 커리큘럼의 밸런스를 잘 배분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육활동을 통해 학생 건강 증진에 힘쓰고 있으며 농구, 하키 등의 여러 구기 종목에서도 주 챔피언을 지내고 있기도 하며 발레, 치어리딩, 춤, 골프, 체조, 육상, 테니스, 요트 경주 등 다른 학교에서 체험하기 힘든 스포츠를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학업의 결과물로는 명문대학 진학률이 미국 내 top 오십 위 수준으로 보스턴 University, University of Chicago, 뉴욕 University, University of Washington, 유엔씨, 펜 스테이트 등의 명문주립대학 합격자도 꾸준하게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학생들이 학교와 커뮤니티가 제이의 집으로 느껴도록 학생 적응에 아주 많은 신경을 쓰고 있으며 상시로 전문 카운셀러가 진학, 교우관계 등 전반적인 학교 생활의 영역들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큰 장점이 됩니다.
세인트메리 아카데미로 입학하기 위해서는 이 년간의 성적과 성실함을 증명하는 선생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이에스엘 프로그램은 따로 제공되기에 토플 점수는 필수가 아니지만 중학생 이상의 학생들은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영어 실력은 필수적입니다. 일. 구월 두 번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으며 연간 학비 플러스 홈스테이 비용은 사만 이천 달러에서 사만 사천 달러 정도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세인트메리 아카데미 입학에 대해 더 궁금한 내용은 청담 유학원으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